방금 요한계시록 30절 말씀입니다. 나는 사도 요한이죠. 그 안에서 그 안, 재림천국의 수도 새 예루살렘 성인데 성 육면체, 밖에서 볼 때 다이아몬드면서 기초석은 12 기초석으로 되어 있는 그런 아름다운 성. 그리고 이제 문은 진주로 된 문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제 이 모양을 다 봤어요. 다음에 이제 드디어 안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그 안에서 성전을 보지 못했는데 분명히 하나님 계신 곳이에요. 이제 생각할 때, 아, 성전이 있겠다. 그렇죠? 예루살렘 성벽을 쌓고 성전이 있어가지고 적들이 올 때 성벽이 무너진 다음에 성전을 무너뜨리거든요. 이것이 구원상실의 의미가 되거든요, 이게요. 그래서 이제 보통 성벽이라는 성벽은 이스라엘 진영들의 결과물이죠. 무너뜨리고 그다음에 이제 성전, 예배가 무너지는 것. 그래서 이제 예배가 무너지는데 성전, 우리 영이 무너지는 것. 무너지는 건데, 이제 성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쵸? 아, 성전이 있어야지 이게 하나님 계신 곳도 있죠. 성막도 있었고, 제단도 있었고, 그죠? 있었는데, 아니 지금 성전이 없어요. 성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현재 이 자연계에서는 성막을 치고 해가지고 이제 하나님 계신 곳에 이제 성막은 예수님 계시고 성전은 이제 하나님 계신 곳인데, 그리고 뜰은 성령이 계신 곳인데, 그래서 이제 우리 마음이 성전이죠. 예수 성령 들어오시고, 내 영이 성전이죠. 내 영 예수님 들어오시고, 내 영 예수님이 성령 들어오셔가지고 분명히 내 마음과 이 육체가 이제 분명히 이제 이게 이제 성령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 몸이라는 게 이게 하는 것이고, 또 실제로 영적으로도 성전을 짓고 성막을 짓는 것인데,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했죠. 이 성전을 허물라 3일 세우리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성전을 3일 세우리라 언제 혼자 다 세워 이걸. 그러니까 막 오해했죠. 성전이니까 예수님이 성전의 본질이니까. 그렇죠? 성전의 본질은 이 성전이 아니죠. 성전에 누가 계시느냐? 우리 마음에 때리는 성령이 계신 거예요. 성령 개념이 성령에서 신약 시대에 이제 그러면 이제 내 영이 성전이에요. 왜? 내 영이 예수님 들어오시니까. 근데 이제 또 성령이 계시니까 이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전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실제로 신약 시대는 우리가 성전이에요, 개념이. 물론 뭐 항상 우리가 성전이었죠. 이제 성전이고, 그리고 이제 그걸 이제 잘 다시 또 풀어 쓴 게 성전의 개념이 되는 거예요. 풀어 쓴 게 이제 계신데, 이제 성전의 본체는 뭡니까? 본체는 우리 인간이 아니고 건물이 아니고 뭡니까? 하나님의 본체가 되기 때문에 이제 법궤가 뺏길 때 영광이 뺏게 되죠. 법궤가 지성소에. 지성소라는 게 본질이 아니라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가 본질이에요. 없으면 하나님 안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엘리 때 뺏기면서 엘리가 목이 부러져 죽고 지옥으로 갔죠. 자손들이 다 지옥 가고, 그리고 이제 그 뺏길 때 영생이 사라진 거예요. 영생이요. 그래서 다시 또 다윗 때 영생이 들어오죠. 영생 법궤. 마찬가지로 이 성소에 있는 등잔대, 그리고 성소에 있는 떡상, 향단, 이게 예수님의 상징, 예수님의 상징. 예수님의 상징인데 예수님이 우리의, 그래서 떡상은 특히 예수님의 상징인 거죠. 근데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 계시느냐, 안 계시면 성전이 아니죠. 성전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또 마찬가지로 이 뜰에는 물두멍과 그러니까 번제이 있죠. 이것도 성령님 상징입니다. 아니 이제 성령님 상징인데 우리가 본체는, 성전의 본체는 형식적인 예배나 기도 말씀이 아니라 그 본질인 하나님이 본체가 되는 거예요. 성전님이. 지금은 예배가 뭐냐? 예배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예배가 아닌 거예요. 왜? 예배의 대상이 성전의 본체가 되기 때문에. 원리가. 법궤는 성전을 상징합니다. 안 계시면 교회 아니야. 참교회 아니야. 참교회 아닌 거예요. 영생이 안 돼. 구원은 돼. 영생이 안 돼. 그래서 이제 또 성소에 뺏기죠. 뭐 그 등잔에서 다 뺏어가죠. 구원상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뺏어갈 때 성전이 무너지는데 왜요? 하면 안 계세요. 예수님 안 계셔. 그거는 성전이 아니에요. 성전이 있다 할지라도 기물 뺏기면 성전이 아닌 거예요. 또 진짜 나중에 또 번제도 가져갑니다. 번제마저도. 뭐예요? 성령의 성령 사라지는 성령께서. 그래서 우리가 성전의 본질은 우리가 세운 이 껍데기 아니고 안에 있는 본질적인 요소인데 성전 하나님 세 분이 뭡니까? 성전의 본처 되는 거예요. 본체가. 그래서 그 본체를 이제 모시기 위해서 형태적으로 이제 성막과 성전을 세운 거예요. 건물로 세운 겁니다. 사실은 그 안에 본질적인 뭐예요? 법궤, 속죄소, 그리고 이제 금향단, 등잔대, 떡상, 물두멍, 그리고 이 번제단이라는 이 구성물들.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5대 제사를 일으켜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물두멍에 회개를 이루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해주신 겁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등잔대 빛을 발하게 해주시고요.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떡상에 충성과 은혜를 부어주시고, 예수께서 또 우리의 향단에 뭐요? 온전히 자아가 완전히 죽고 온전히 앞에 연락되는 기도의 향을 베풀어 주시고, 예수께서는요. 또 뭡니까? 지성소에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온전한 천국에 합당한 삶을 만들어주시고 우리에게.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펙트를 주신 거거든요. 성전이라는 게. 근데 만약에 왜 안 계시면 성전이 아닌 것처럼 이제 본질은 성령 화면 되시는데 전능자 하나님이신 주님과 주님이라는 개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주님을 부르는데 세 분 다 주님이죠, 우리에게. 그래서 성령께서는 자기를 이렇게 가지기 때문에 예수님과 하면 주님도 부르죠. 주님과 또한 어린 양이, 요즘에 뭔가 어린 양, 예수님이에요. 근데 어린 양이었을까요? 그래서 이제 천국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속죄의 은혜가 적용되기 때문에 존재하기 때문에 속죄의 은혜. 그러니까 어린 양의 개념은 세상, 우리라는 나라는 세상을 짊어지는 이 짊어짐이 끝나는 게 아니고 영원토록 나를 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린 양이 그 성전입니다. 성전, 그렇죠. 성전이죠. 그렇죠. 성전의 본질은 하나님이에요. 이제 재밌으면 이제 교회 갔는데 하나님 안 계셔. 성전이 아닌 거예요. 교회 갔는데 거기 성모님이 안 계셔. 성모님이 어디 계십니까? 성모님은요, 영생 얻은 자 안에 계신 거예요. 성모님은. 그런데 예수님 안 계셔요. 예수님은요, 그거 안 계신 거예요. 교회는 건물이에요. 사람들이 모여있어요. 모여있는데, 그 구성원들이 거듭난 자 없어. 스님 안 계신 거예요. 성령께서 안 계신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은 똑같지만 어떤 교회는 거듭난 자 아무도 없어. 타종교. 하나님 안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거든요. 우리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예요. 우리가 교회예요. 영적 교회예요. 교회인데, 교회 건물이고요. 뭐 예배 드리는데 성령님이 안 계셔. 네. 거듭난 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교회 갔는데 성령이 계시는데 예수님 안 계세요. 그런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구원받은 자 영이 오시기 때문에. 교회 갔는데 성모님이 안 계셔. 영생이 없는 거예요. 왜? 성모님께서는 영생하는 자에게 임재하시거든요. 자, 이제 교회라는 개념은 건물이 아니고 우리 몸도 아니고 그게 본질은 하나님이 되시는데, 과거 제가 10,000명 이상 다니는 교회를 갔을 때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 안 계신 거예요.
때문에 하면 안 계신 거예요. 설교도 잘해요. 찬양도 뜨거웠어요. 기도도 뜨거웠어요. 그리고 웅장했어요. 찬양도, 예배도. 하면 안 계세요. 제가 그때 대충격을 먹습니다. 이 말은 뭡니다. 아, 지가 뭔데 그렇게 말하냐. 그러면 제가 할 말 없어요. 그러면요. 그러면 할 말 없습니다. 제가 그때는 이제 신랑했어요. 그때는. 저 10번이 신랑했을 때. 그때 대충격 놀라게 돼요. 그리고 제가 만능교를 가게 됩니다. 만능교를 가게 된 게 그냥 한 게 아니에요, 사실. 그렇게 나는 굉장한 줄 알았어요. 그런 교회들은. 안 계신 걸 보고 놀라고, 놀랍게도 만들기 하는데 하나님 계신 거예요. 또 충격 먹은 거예요. 아니, 이렇게 어마어마한 교회들은 전부 다 하나님 안 계시고 성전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여기 계실까 하나님께서. 그때 하나님께 온전히 회개하고 구원받게 되죠. 하나님이 계신 곳, 그게 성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면 5대 번제가 일어납니다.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번제, 그리고 그러니까 소제가 일어나요. 성령이 계시면. 아니라면 하면 안 계신 거예요. 우리가 계시면 물두멍, 마음의 죄를 씻는 회개가 일어납니다. 아니라면 하면 안 계신 거예요. 예수님 안에 계시면요, 등대 같은 빛을 발해가지고 의가 발해집니다. 그리고 떡상에 왜요? 내가 죽는 자아가 죽고 예수님의 그 성품이 들어와서 드디어 이제 온전한 의를 행하는 떡상이, 충성과 떡상이 우리에게 발휘됩니다. 계시면 향단에 예수님 십자가 같은 그런 고통과 아픔을 짊어지면서도 영혼의 향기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상달돼가지고 교회가 부흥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면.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이 계시면 법궤에 가셔가지고 그러니까 속죄해서 온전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 법궤 온전한 삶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요. 영생 삶. 존재를 통해서. 그러므로 우리는 진짜 예배는 껍데기가 아닌 거예요. 껍데기. 헌금했다. 말씀기도 찬양의 껍데기예요. 이 본질을 이루지 않으면, 그러므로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성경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본 거예요. 거기서 성전에서. 왜 봤을까요?
그죠? 사도 요한이 영생에 합당하기 때문이죠. 사도 요한은 어릴 때부터 예수님께 훈련받고 십자가를 앞에 따라가서 목도할 정도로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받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를 오랫동안 모시고 살다가 그리고 이제 시리아와 그리고 터키와 이제 복음을 증거하면서 살다가요. 나중에 잡혀가지고 끓는 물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아납니다. 살아나요. 그래서 온 전신 화상을 입고 살아나고요. 나중에 또 하도 안 죽으니까 또 밤보다 귀한 것도 거기서 다 죽으니까 또 살아나요. 이런 동안 살아납니다. 모든 고통을 다 짊어진 사도 요한. 그 얘기는 예수님의 사랑과 충성이 가득한 사도 요한. 터키의 모든 교회들에게 목회를 하고 나중에 그리스에 가서도 6,000명이 되는 거하는 큰 대교를 세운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은 합당한 자로서 드디어 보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사도 요한이 이 봤을 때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미리 있을 일이지만 미리 보여준 거예요. 앞으로 네가 거할 바로 그리고 예배드릴 장소라는 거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베드로가 나중에 저 친구가, 저 제자가, 저 제자 어떻게 됩니까? 물으니까 또 그거 내가 올 때까지 네가 무슨 상관이야? 하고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이제 책망하시고 했는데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품에 늘 안겨 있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도 요한. 이 사도 요한이 드디어 그걸 본 거예요. 우리가 아버지 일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누가 재림천국에서 성전에 들어갈까요? 그죠? 현재 이 땅에 사는 내가, 현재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계셨는 사실이에요. 내 안에. 사는 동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사실이에요. 존재. 존재의 믿음이 참이거든요. 믿음이. 믿음은 아는 게 아니에요. 존재가 저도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느냐? 믿음이에요. 내 영 안에. 예수님이 내 계시냐? 영생이에요. 그러므로 오늘날도 구원이라는 믿음과 믿음이 존재하는데 존재예요. 내 안에 계시냐 안 계시냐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그러므로 우리가 머리 신앙은 의미 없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였어요? 머리가 이게. 예수님 안다고 예수님 안다고 예수님하고 친하고 아니잖아요. 친하고 아니잖아요. 머리로서. 하나 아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은 오늘날 머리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머리로서. 여러 교리 믿어요. 교리 믿어요. 아, 이건 관계없어. 머리하고는. 마음에 계셔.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느냐? 구원이에요. 그 다음에 성령에 계시냐? 영생인 겁니다. 그러므로 존재 믿음, 이 믿음이 우리를 의롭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부터 우리가 출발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전 개념, 지금도 내가 성전이면 나중에 올라가요. 성전 올라갑니다. 아니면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마귀 역사한다 우리 안에서, 그건 당연히 지옥 충분하죠. 지옥 가죠. <laughs> 마귀 역사하는데 왜 중심 마귀는 그렇게 지옥 안 가겠습니까? 나중에 이제 문상 지옥 확정되면 마귀가 우리에 들어옵니다. 우리 영에 들어와요. 영에 들어와요. 우리 영에 확정되면. 부상실은요, 하나님이 우리에서 안 계시는 게 부상실이에요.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뭡니까? 거듭남도 못하게 된 게 성실이에요. 거듭남 자체 안 되는 거. 이제 그 차단되는 거. 이게 존재하는데 뭡니까? 우리 안에 내부는 시커멓고 겉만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오늘날 태어난 게 교회들이. 그래서 죄를 짓고 온갖 죄를 다 져요. 근데 구원받는데 말입니까 이게? 말입니까 이게? 하나님 의로운 분인데, 찌들게 놓은 의로운 분인데, 성령 하나님 계신데 뒤질 수 없죠. 그래서 보니까 우리 안에 성전의 개념이니까 드디어 내 육이 몸이 드디어 하나님께 순종하는 개념이 교회인데, 이 왜 본체가 내가 아니니까. 그래서 주님, 하나님 주님이에요. 주님. 주가 되는 거예요. 주가 되는 거예요. 물론 주가 안 되고 다 지 생각하는데 지가 염려하고 고민하고 이게 신앙이 아니죠. 하나님이 주권을 잡아야 되는 머릿속에서 지가 염려하고 고민하고 지가 다 하는 거야. 이게 짐승이죠. 짐승은 지상 들어갔죠. 예수님이 나에게 주가 돼가지고 나 붙잡는 거예요. 내 정신세계를. 그래서 마인드가 컨트롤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래서 의견이 쓰는데 이게 지가 다 해요. 막 머리 쓰고 막 판단하고. 하나님의 종으로서 원하는 대로 내가 살아가지고 원하는 대로 행동해주고 하는 그런 본질적인 뭐요? 지체로서 이미 알았던 거예요. 지체로서. 이제 그 영광을 누가 보았냐? 지금도 우리 안에게 거듭난 성령님이 계신, 그리고 예수님의 원래 영이 계신, 그리고 성령이 계신 성전이 지금 된 자가 얻는 개념이에요. 그러면 영의 세계는 똑같은 거예요. 미래, 과거, 뭐, 좀 미래 똑같은 거예요. 본질이 똑같아요. 본질 똑같아요. 결국 하나님이 계속 본 겁니다. 이 사도 요한이 영생체로서 하나님의 계신 자로서 본 것이지 아니면 볼 수가 없죠. 그렇죠. 하나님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린 양 보좌 저 뒤에 성부하나님의 보좌가 있는데 하나님은 보좌밖에 안 보이고 형체가 안 보이죠. 어린 양 예수님이 먼저 구원을 이룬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영생의 단계가 또 있는데 구원은 성소고 지성소가 영생인데 예수님이 안 계신 그런 삶, 안 계신 그런 어떤 그 삶을 살면서 교회만 다니고 교회에서 뭐 봉사만 하고 교회에서만 하고 그리고 지옥 떠지는지 허반사죠. 이제 이런 하나님이 정말로 나의 주인인 이런 삶이 있냐 아니냐 우리는 볼 수 없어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어떻게 증명되느냐? 누가 증명되느냐? 내 몸이, 내 마음이, 영이 어떻게 쓰여지느냐? 그죠? 그 증거죠. 그래서 이 오대사가 이루어지느냐? 물두멍이 있느냐? 성령이 계신 걸 말합니다. 과연 내가 등잔대와 떡상과 향단이 이루어지느냐? 존재의 묘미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배, 또 속죄소와 법궤가 이루어지느냐? 혐의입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을 통해서 예배가 증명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율법을 배우는 거고요. 말씀 배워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먼 미래가 있는 게 아니로 믿는 게 아니고 지금 과연 나한테 이게 작동이 되느냐. 그래서 마귀에게서 떡상이 뺏기고 등대 뺏기고 그러니까 구원 상실된 거예요. 내 마음에서 번제 뺏긴다. 그리고 그러면 성령이 상실된 거예요. 상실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령이 상실되면 구원 상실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제 성령 상실 안 되고 예수만 상실된 거 있어요. 그래서 이건 이탈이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안에서 있는 이런 법궤가 뺏긴 우리 영이 이런 일들이에요. 뺏기면 영생 상실된 거예요. 영생이. 그래서 실제로 법궤가 뺏기고 또 성소에는 뺏기고, 그러니까 구원 상실 또는 구원 이탈 뭐 이런 게 일어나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지옥 확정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영광 돌리는 이 삶이 이제 성결의 삶이라는 거듭남의 삶, 이게 거듭남이죠. 그래서 성결 없으면 구원도 안 되는 거예요. 성결 없으면. 그래서 성결의 삶이 기본입니다. 그 위에 뭡니까? 예수님을 통한 의의 삶에 대해 충성과 아름다운 참된 빛을 발하는 삶이 예수님 증거고요. 또 향단은 사실은 향단은 이제 성소에 있지만 수용소이에요. 그 사람의 영적인 그 깊은 소원이 연결돼가지고 올라와가지고 영적인 건강과 구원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영생의 구원이 일어나는 거예요. 영생. 그래서 이제 영생 살아있으면 구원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향단이라는 영혼의 예수님의 그 십자가 같은 그런 짊어지는 영적인 그런 깊은 그런 은혜의 감동의 기도와 그런 깊은 태워짐, 그 깊은 태워짐이 드디어 이제 영적 후손들을 만들어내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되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우리가 영적인들이 나타나지 않으면 우리 신앙생활은 껍데기지 본질이 아닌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